친구들! 안녕! 팡팡 와이파이 티비의 와이 우리는 와이파이!
파이!
띠리띠리 띠리띠리.
우리 와이파이랑 함께 신나게 놀아볼 친구들,
팡팡 와이파이 채널 앞으로 모여주세요.
다들 모였나요?
그럼 와이파이와 함께 놀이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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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빰빠밤 빠바바밤. <laughs> 친구들, 오늘 와이파이가 함께 팝콘 메이커를 가지고 여러 가지 맛의 다양한 팝콘을 만들어 볼 거예요. <laughs> 친구들, 친구들 팝콘 좋아하나요? 파이!
네!
파이는 무슨 맛 팝콘 좋아해요?
어, 파이는 치즈 맛이랑 카라멜 팝콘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어, 치즈 맛 팝콘, 카라멜 맛 팝콘, 와이도 정말 정말 좋아해요. 근데 오늘 와이파이는 특별한 맛의 팝콘을 만들어 볼 거예요, 친구들. <laughs> 네, 와이파이가 어떤 재료를 준비했는지 친구들 같이 한번 볼까요?
고고싱!
짜잔! 친구들, 모든 재료를 준비해봤어요. 자, 이 귀여운 팝콘 메이커가 있고요. 또 팝콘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옥수수 알갱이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맛 가루를 준비했는데요, 친구들. 이건 무슨 맛 가루일까요? 카레 맛 가루예요. <laughs> 그리고 이 까만색의 가루는 짜장맛 가루입니다.
짜장맛?
벌써부터 특이하죠? 자, 이 가루는 라면 맛 가루예요, 친구들.
라면 맛이요?
라면 맛 팝콘은 어떤 맛일까요, 친구들? 그리고 이 가루는 인절미 맛 가루!
우와, 인절미 맛이다!
<laughs> 이것도 어떤 맛일지 사실 상상이 잘 안 가요. 팝콘에 인절미. 그리고 친구들! 이 가루는 와사비 가루. <laughs> 와사비 맛 팝콘이라니, 친구들.
와사비요?
이거 거의 벌칙 수준이에요. 이건 어떤 맛일지 이따가 와이파이가 먹어볼게요. 자, 그리고 버터. 자, 버터가 필요하고요. 소금으로 맛있게 간을 해줘야 돼요. 자,
라면맛부터 만들어봐요, 와이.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라면 맛부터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귀여운 이 팝콘 메이커에 왕관을 떼줍니다. 자, 친구들 여기 자세히 보면 잘 안 보일지도 모르겠는데 여기 선이 있어요, 친구들. 여기까지만 팝콘 알갱이를 넣으라는 표시예요. 그러면 자, 슈루루루루. 친구들, 뚜껑을 열고 여기에 옥수수를 다 담았습니다. 옥수수 알갱이는 전자레인지에 이 분 동안 돌리면 맛있는 팝콘이 만들어진대요.
이 분 동안이요?
네, 정말 신기하죠? 와! 친구들, 팝콘이 왔습니다.
이거 진짜 팝콘 된 거예요, 와이?
<laughs> 된 것 같아요. 음, 냄새 좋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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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러면 한번 열어볼까요? 팝콘아! 팝콘아! 야!
오!
우와! 친구들! 이렇게만 봐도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버터를 녹여줘야 돼요.
어, 버터?
그래야 더 맛있는 팝콘을 만들 수 있다고요.
상상만 해도 벌써 맛있을 것 같아요, 와이.
자, 그러면 일단 버터를 여기 빨간 접시 안에 넣어볼게요. 친구들, 이 버터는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동안 돌리면 된대요. 자, 버터도 전자레인지에 슝! 친구들, 버터가 완전히 녹여졌어요. 자, 아까 만들어진 우리 팝콘을 여기 안에 넣고
넣고!
이야! 진짜 맛있겠다. 자, 뚜껑을 잘 닫아줍니다.
그 다음에요?
그리고 흔들어 볼게요. 흔들흔들, 흔들흔들. <laughs> 와, 이 정도면 충분히 섞인 것 같아요, 친구들.
네, 좋아요.
자, 우리가 준비한 라면 맛 가루와 소금이 있습니다, 친구들.
소금.
이 흔들흔들 봉 있죠, 친구들? 이 봉에다가 팝콘을 옮겨 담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슉슉슉.
슉슉슉.
어이구.
오!
자, 옮겨 담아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자, 그럼 파이가 소금을 먼저 부어드릴게요.
네! 네! 친구들 손 씻어야 돼요. <laughs> 가루도.
이번에 라면, 어!
어?
하, 매콤한 향이 벌써부터.
많이 매울까요? 음! 맛있는 라면 냄새! <laughs> 자, 이제 흔들어 볼까요? 네! 오, 잘 섞여라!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오!
짜잔! 귀여운 접시. 어?
우와!
우와!
어, 이거 떨어졌으니까 파이가 하나 먹을게요.
아이, 자꾸 먼저 먹기예요. 아, 접시에 예쁘게 담아볼까요?
대박.
슉슉슉슉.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보여요. 팝콘! 라면 맛 팝콘 완성! 그럼 이번에 친구들, 우리 팝콘을 이만큼 튀겨가지고 우리 아까 준비했던 가루들을 다 가지고 와서 하나씩 봐서 바로바로 만들어 볼까요?
굉장히 좋은 생각이에요.
<laughs> 네! 여기 있습니다.
와! 정말 빨리 튀겨졌어요.
<laughs> 그럼요. <laughs> 자, 이제 맛가루를 가져올게요. 자,
이번엔 짜장 어때요, 짜장?
짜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여기 넣자. 좋아요. 아, 먹고 싶다.
먹어도 돼요, 와이.
진짜? 와이. 음, 진짜 맛있어요, 친구들.
어때요? 맛있죠?
버터를 많이 넣었더니 색이 노란색이 많이 들어갔어.
음. 헤헤.
고소해요?
네.
그럼 파이 입에도 아.
아. 음.
음, 또 맛있는 거 골라서 주실.
맛있죠, 맛있죠. <laughs> 노란 애로다가. 슈슈슈슈.
어머! <laughs>
이렇게 많이 볼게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 짜장은 많이 들어가야 맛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소금도 넣어드릴게요. 소금 살짝, 살짝, 아.
조금, 조금, 조금.
됐다, 됐다, 됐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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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laughs> 아, 됐다, 됐다.
자.
자, 닫고. 야. <laughs> 이걸로 하는 리듬 체조 중에 이런 걸로 하는 춤 있지 않아요?
있어요. 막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아, 어, 와, 막 마치 자칫하면 탄 팝콘처럼 볼 수 있지만 친구들 맛.
우와! 까만색 팝콘이다.
우와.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맛있을까요? 맛있겠죠?
일단 짜장맛 팝콘.
완성! 친구들, 이제 와사비 맛이에요! 이거 파이가 먹어요. 맛있게 만들어줄게요.
아니요, 와이파이가 만들어주겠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와사비 맛은 어떤 맛일까요? 와사비 맛이겠죠? 근데 팝콘, 팝콘에 와사비라니.
고추냉이 맛이죠, 그쵸?
<laughs> 이따가 둘 중에 한 명만 먹기 어때요?
그래요. 그러면
파이가 먹겠다.
파이가 네.
넣어주세요. 어, 조심, 조심. 됐어요.
준비 딱!
오, 엄청 섞이는 것 같아요. 우와!
어, 파이가, 파이가 일 등 하고 있습니다. 파이 일 등!
와이 역전! <laughs> 자, 이제 접시에 담아볼게요.
네.
친구들, 이거 아까 우리 인절미 맛 팝콘이랑 색깔이 차이가 없어요. 어떤 게 인절미 맛인지 와사비인지 헷갈릴 것 같아요.
파이는 딱 보여요.
진짜요? <laughs> 자, 일단
자, 일단 와사비 팝콘까지.
완성! 자, 이렇게 다섯 가지의 맛을 모두 완성했습니다! <laughs> 우와, 색깔이 정말 다양해요. 라면 맛은 이렇게 빨갛고요. 짜장 맛은 까맣고요. 카레 맛은 노랗고요. 이 둘은 뭐죠? 헷갈리는데요. 친구들 헷갈리지 않아요? 자, 뭐부터 먹어볼까요?
여기서부터 먹어보는 거 어때요, 와이?
좋아요. 인절미 맛! 무슨 맛일까?
음.
음! 진짜 고소하다.
음.
우와!
음.
음, 인절미 먹는 것 같긴 한데 바삭바삭해서 인절미랑은 느낌이 좀 달라요. 인절미는 되게 쫀득쫀득하잖아요. 음, 빨리빨리 라면만 먹어봐요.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요.
아까 파이는 먹어봤지만 그럼 와이 먹어봐요.
음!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친구들. 라면 맛. 우와! 음! 약간 매워요, 친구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음.
짜장맛!
궁금해, 궁금해.
음!
파이 안 먹어봤어요.
근데 까매서 이렇게 얼핏 보기에는 맛있을 것 같지 않은데.
음!
맛있어요?
짜장맛, 짜장맛.
약간 짜파게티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거 그만 먹어요.
진짜. 네.
이제 카레맛 먹어봐야 된다고요.
맞습니다. 카레 맛을 먹어볼까요?
좋아요! 아이고, 맛있겠다.
아, 파이는 근데 카레를.
카레 안 좋아요? 음! 저는 이게 제일 좋아요. 카레 맛.
그래요?
네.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가지세요.
음, 제일 맛있어요.
파이가 이렇게 이렇게 가질게요.
잠깐만요.
왜요? <laughs>
이거는 친구들. <laughs> 이거 와사비 맛이라고요. 이거 어떡할 거예요? 누가 먹을 거예요? 빠이, 빠이. 파이, 파이. 그러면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먼저 먹어볼 사람 정해볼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머, 저 영화 봐요.
오, 진짜 재밌다.
음, 음.
우와. 슬픈 영화인가 봐요. <laughs> 눈물이 나요. <laughs> 눈물이 나요.
얼른 먹어요. 얼른 먹어.
눈물이 나요.
음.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일일구요!
일일구요?
왜 일일구예요? 이게 무슨 말이야!
진짜로? 진짜로요? 파이는 궁금하지 않아요.
아, 이거 정말 최악이에요, 친구. 와, 진짜 맛없다.
그렇게 그 진짜 맛없어요?
<laughs> 파이 먹어봐요. 이거는, 이거는 설명으로 어떻게 표현이 안 돼요. 음.
그럼 파이가 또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우.
이걸 어떻게 먹었어? <laughs> 진짜 대단하다. 아니, 이걸 어떻게 먹었어? 아니, 이걸 어떻게 먹었어?
그래서 마이가 아까 일일구 불러달라 그랬잖아요. <laughs> 귀로 넘어갈 뻔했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친구들, 오늘 팝콘 메이커를 가지고 여러 가지 맛을 만들어보고 또 와사비 맛까지 만들어봤는데요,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와사비 맛은 절대 만들어 먹지 마세요. 주의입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와이파이가 더 재미있는 놀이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그때까지 안녕!